제가 약간 몸쪽에서 약간 이렇게 실투성으로 이렇게 오는 그 공을 그것만 놓치지 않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또 슬라이더가 약간 그 제가 원하는 쪽으로 약간 비슷하게 또 와서 그래서 조금 잘 맞았는데 또 그게 홈런으로 돼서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.
음.
어, 맞는 순간은 저는 홈런이라는 생각은 감을 왔었고 이제 방향을 맨 처음에 못 봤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공이 계속 쭉쭉 뻗어가는 거 보고 그리고 나서 한 이, 한 일 초 정도 있다가 이제 아래를 봤는데 갑자기 홈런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방향이 그쪽으로 날아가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설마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뛰고 있었는데 또 운이 좋게 거기 딱 맞고 딱 튀어가지고 그래서 또 더 기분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솔직히 몰랐었는데 또 두 번 맞춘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되게 기분이 좋았고 첫 번째라는 그런 의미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뭐든 제가 정말 어저께 힘들게 이 경기를 이겼잖아요. 또 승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더 두 배였던 것 같습니다.
음.
작년에 맞추고 나서는 이제 부모님, 어머니를 드렸었는데 맞추고 나서 이제 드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맞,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기회가 되면은 기회가 돼서 또 맞추게 된다 하면은 두 번째 맞춘 거는 이제 장모님을 꼭 드리고 싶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장모님한테도 말씀드렸고 두 번째 맞출 때는 맞추고 나, 맞추면은 장모님 꼭 드리겠다고 그때 말씀드렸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그게 언제가 될지 몰랐었지만 또 이렇게 또 빨리 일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구월 십이일로 알고 있어요. 맞죠?
맞아요.
그래서 첫 번째 맞춘 게 구월 십이일, 뭐 어제가 십칠일?
어제 십칠 일.
네, 십칠일.
음.
그래서 일, 일 년도 안 됐잖아요. 그래서 좀 신기하기도 했고 좋았습니다. 장모님한테 또 바로 연락드렸죠. 제가 또 경기도 보셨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리고 또 되게 기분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냥 장모님도 되게 기분 좋아하셨는데 제가 또 해드리니까 그냥 제가 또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나마 해드려서 좀 더 기분이 좋아하시, 전화도 많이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주변 분들한테도 그렇고. 네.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항상 야구 잘할 수 있게끔 먹을 것 잘 챙겨주시고, 예, 뭐 그냥 야구만 잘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 되게 감사하고, 어, 많이 못 해드려서 제가 죄송스럽고요. 하지만 열심히 해서 또 더 많이 앞으로도, 예, 맛있는 것도 많이 사드리고, 예, 선물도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도 항상 감사드리고, 앞으로 몇 경기 안 남았지만 저희 기아타이거즈 가을 야구 꼭꼭 갈 수 있도록 응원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